신비아파트 고스트 헌터. 안녕하세요, 꾸깡입니다. 신비헌터, 아니 신비헌터래. 신비아파트 모바일 게임이 있길래 한번 제가 접속을 해봤고요. 오케이. 안녕, 나 처음이야. 오호. 이 신비아파트가 이제 만화잖아요. 이 게임으로도 있더라고요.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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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아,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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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오케이. 눌러서 잡아버렸고요. 아, 오케이, 승리. 고스트 헌터. 어, 같은 색상에 보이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아, 이렇게. 아, 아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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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미난 게임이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하죠. 나이스 하죠. 나이스 하죠. 오호. 같은 색상끼리 붙어있는 거를 때리면 돼요. 이렇게. 아니, 누르면 돼요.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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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오! 오, 오, 스킬 게이지가 찼습니다. 눌러. 오호. 오호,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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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사건, 대박사건. 차, 터트려, 터트려. 터트려. 으허. 스킬. 벽수기. 어, 신비 아파트가 이거 귀신이구나. 이거 어린애들이 괜찮나? 안 무서워하나? 어린애들은 되게 무서워하거든요. 안 무서워하나 근데? 자, 몰라 몰라. 싸워 싸워 싸워. 자, 귀신 여기 위에서 귀신이 싸우고 있기 때문에 저 열심히 이거 눌러줘야 됩니다. 창창. 게임이 어렵진 않아요. 이게 뭐 그냥 같은 색상 있는 거 붙어 있는 것만 이렇게 클릭해주면 되기 때문에. 어, 아니요. 아, 탈락했구나. 자, 탈락했어요. 아하, 탈락! 탈락을 해버렸군요. 좋아 좋아 좋아. 본격적으로 한번 해볼까. 고스트 귀신이 여기 모여있구만. 아, 무서운 귀신들이 여기 다 있구만. <laughs> 귀신을 수집하는 거네. 자, 다시 한번 전투. 혼자 하기 고스트 헌터 스토리. 어, 스토리가 볼까? 자, 이게 뭐야? 스토리 게임. 자, 스토리 게임이 있습니다. 오케이, 스토리 게임. 자, 곳곳에 퍼진 어둠의 힘을. 어허, 그래 그래 그래. 어허, 좌절하지 말고. 어, 알겠습니다. 용맹하게 맞서 싸워라. 입장.
아, 잠깐만. 아, 아, 이제 시작하는 거구나. 오케이. 잡아. 게임 시작. 귀신 잡으러 다는 게, 다니는 게임인가 이거? 자, 귀신을 잡을까요? 아, 아이고 구두리 그러게 평소에 운동 좀 하지. 알겠습니다. 건너뛰어. 오케이, good. 자, 잡아 잡아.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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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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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 눌러, 눌러, 눌러. 자, 이렇게 눌러, 눌러줍니다. 호호 눌러주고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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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오케이. 흠. 다친 데 없어? 오케이. 다음 스테이지. 오케이, 깨버렸고요. 다음 스테이지 갑니다. 오, 이번엔 멧돼지 녀석이구만. 멧돼지 착, 착 눌러줍니다. 뾰로롱 뾰로롱 착, 착, 착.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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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착, 붕, 붕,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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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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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착, 착, 착. 빵. 오케이, 다음 스테이지. 어, 금방 깨네요. 어렵지 않아. 어렵지 않아. 금방 금방 깨네. 차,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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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음, 음, 음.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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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오. 찌, 푸시, 찌, 푸시, 찌, 푸시, 찌, 푸시. 착, 착. 귀신을 잡는 게임이에요, 지금. 여기 귀신들과 맞서 싸우는 거죠. 어? 실패? 아니, 실패를 하다니. 어떻게 실패를 할 수가 있지? 내가 왜 실패를 한 거야? 내가 왜? 질 수 없어. 이길 거야, 이번엔. 이겨버린다! 착착. 자, 호. 오케이, 이겨버렸죠? 가볍게. 오케이. 착착, 창. 두두둔, 뚠뚠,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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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어, 누를 게 없다. 누를 게 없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자, 호로로로로. 자, 짱짱짜장. 어, 스킬. 아, 안 되는구나. 자, 지금 계속 지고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뭘 해야 하는 건가?
아, 신비아파트 이거, 응? 이거 캐시 결제하라고, 현금 결제하라고 많이 뜨네요, 창이. 허허허허. 어허허. 아, 에이알 포획 대, 대박이다 이거. 이렇게 하면은 포획을 할 수 있대요. 근데 야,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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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획, 포획하는 건가 이거? 예? 포획하는 건가요? 예? 자, 오케이. 아, 이렇게 해서 자, 잡아. 저기 에이알 모드를 사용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사용을 못 해가지고 따다다다당 이걸로 그냥 시간 지나면 이렇게 나타나가지고 잡으면 됩니다. 부적으로 이제 잡는 거죠, 귀신. 귀신 잡자. 어, 아, 다 도망가다니. 이게 도망가는 게 말이 돼? 응? 자, 다시 엿을 먹고 카메라 화면을 돌려야 되는데 이걸 못 돌립니다, 제가. 오케이, 나왔다 나왔다. 잡아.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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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물부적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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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불부적 공격 공격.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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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른 클릭해야 돼. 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하다다다다다다다다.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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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자, 빠른 클릭을 해야 잡을 수 있어요. 어, 아, 왜 자꾸 도망가? 못 잡네. 어, 이거 뭐야? 왜 못 잡는 거야 계속? 왜? 왜 못 잡죠? 고스트폰 획득. 감사합니다. 포획. 자, 아, 업그레이드 가능하구나. 이렇게 업그레이드. 자, 업그레이드 했고요. 고스트 뜨드 퀘스트. 퀘스트를 다시 어 깨봅시다. 아, 포획 말고요. 자, 미니게임 카드 맞추기. 어, 카드 맞추기가 있어? 어, 이거 한번 해볼까? 어, 카드 맞추기. 오케이, good. 어떻게 하는 건데? 스타트. 아, 이렇게. 어? 아, 이렇게? 아, 오케이, 간단하죠. 빠르게 빠르게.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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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오케이, 간단합니다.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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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빠르게 빠르게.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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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호, 십이 콤보, 십삼 콤보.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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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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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아, 늦어, 늦어. 아, 콤보 끊겼다. 아. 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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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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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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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허, 허. 오케이, nice. Nice. 아주 nice. 아, 뭐야. 아, 끝난 게 아니었구나. 끝난 줄 알았습니다. 뭐야, 왜 끝난 것처럼. 음, 오케이, 점수 획득했고요. 자, 금비하우스 가보자. 이번엔 무슨 게임? 띠리리. <laughs> 이건 또 뭔데? 아, 클릭, 클릭, 클릭. 아, 오케이. 와, 돈을 얻을 수 있고 다이아 얻을 수 있어요. 아, 이렇게 누르면 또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이게 또 나오고. 아, 이거 클릭하기 엄청 힘든데? 어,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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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이 클릭해가지고 먹는 거예요. 근데 시간초가 얼마나 됐는지 모르겠는데요. 어, 어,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정신 차려. 자, 따, 자, 어, 가득 찼다. 가득 차면 안 돼요, 더 이상. 착착착. 와, 하늘에서 막 떨어진다. 아이템 막 떨어진다. 무조건 눌러. 눌러, 눌러, 눌러. 어자자자. 어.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